코로나십구로 그동안 폐쇄됐던 경로당 등 광주시 노인시설들이 다시 문을 열고 있습니다. 지켜야 할 방역수칙 등에 대해 알아봅니다. 오용석기자입니다.
광주시의 노인시설들이 지난 이월에 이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폐쇄가 됐다가 다섯 달여 만에 다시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광주시에는 모두 이백팔십여 곳의 경로당이 있는데 지난 이십칠일 백삼십칠 개소로 시작해서 지난달 말에 거의 대부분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물론 운영 전에 각 경로당별로 방역 소독을 마쳤습니다. 이 코로나십구에 따른 우여곡절 끝에 이곳 송정 이통 경로당에서도 어르신들이 다시 모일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오랜만에 경로당에 다시 이제 방문하시게 되셨는데 어떠신가요?
네. 네. 에, 저희가 그 오랫동안 그 닫혀있던 그 경로당 문을 그 열을 적에 그 기분은 참 그 오랫동안 그 떠나있던 그 고향집에 찾아온 그런 느낌이랄까, 예, 정감 있는 그 옛날 그 사랑방 같은 그런, 예, 그러한 그 생활이 다시 이어지니까 참 아주, 예, 저로서는 뭐 더 이상 그 바랄 건 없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그, 하지만 아직까지 지역 감염 사례가 좀 나오고 있어서 아무래도 좀 걱정이 아니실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게 다만 걱정되는 것이 아직 뭐 저희가 그 코로나가 종식이 되지 않아서 그 완전 개방이라는 개방이 안 됐으니까 그 아무래도 그 음, 행동이나 출입에 아무래도 제한적인 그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예, 그것이 좀 뭐 아쉬운 점이라 할까 뭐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 아직까지 걱정거리가 사라졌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 방역당국도 관련돼서 이 촉각을 좀 곤두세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관계자 만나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잠깐 좀 와주시죠. 자, 아무래도 이 고위험군인 어르신들이 이용하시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 그 방역에 대한 걱정이 크실 텐데요. 어떻게 조치가 되고 있나요?
네, 저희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이월 오일부터 경로당 일대 휴관을 실시하였고요.
네.
두 차례에 걸쳐서 전문 방역기관을, 용역기관을 통해서 실-, 소독을 실시하였습니다.
음.
그리고 사전 점검을 통해서 비접촉식 온도계, 방명록, 방역관리자 지정 등을 확인하고 칠월 이십일부터 경로당 휴관을 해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음. 네. 그 어르신들이 좀 지켜줘야 될 생활 수칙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출입 시에 온도 체크들 동안 발열 관계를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경로당에서 밀접해 접촉해 주시는 것을 금지하는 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혹시나 인근에 그럴 일이 없어야 좋겠지만 확진자가 발생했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우선 그 해당 발생 경로당에서는 즉시 휴관을 재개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역학조사를 통해서 읍단위, 면단위나 아니면 관내 전체 경로당의 휴관을 검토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들으신 것처럼 이 이용하시는 어르신들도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이 마스크 쓰기와 같은 생활 속 거리두기 좀 지켜주셔야 될 것 같고요. 관련해서 이 광주시 노인복지관의 경우는 아직까지 노인식당 등 각종 복지 프로그램의 운영이 제한이 되고 있다는 점 전해드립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오용석입니다.